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김유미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연휴 지나고는 처음이네요.
네, 오늘 오는 길에 귀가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어. <laughs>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와, 날씨가 어, 뭐 저는 이제 걸어서 오니까 어, 뚜벅이들은 진짜 오늘 뭐 귀돌이랑 다 잘 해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음. 네. 바람이 또 맞아, 맞아. 예, 진짜 따뜻하게.
네.
아니 그 저 작년에 샀던가?
<laughs> 앞에 롱패딩 입고 왔어요.
어, 롱패딩 못 입는다고 했었는데.
예. 아, 잘 샀다.
<laughs>
하나는 있어야 되구나. <laughs>
아우, 또 날씨가 또 받쳐줘가지고 그 롱패딩 올해도 또 따뜻하게 입었네요.
그러니까요. 예. 좋습니다.
예.
<laughs>
자, 연휴는 잘 보내셨고요?
아주 잘 보냈어요.
음.
에, 이제 운동을 다시 해야 되는데 추워서 나가지 못하니까 얼굴만 더 동글동글해지고 있어요.
음. 그치.
<laughs> 네.
너무 잘 보냈다는 거죠, 우리가. 예. 이제 그거를 다 또, 아, 힘들게 빼야 되는 게 문제인데.
<laughs> <laughs> 남아있는 또 과제죠.
<laughs> 어? 네. 자, 유미 씨와 함께 우리는 그러면 스토리 퀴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부터 가볼까요?
출발할게요. 첫 번째 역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신라시대 경주 지방에 있는 여섯 마을 사람들을 사람들이 모여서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신라는 여섯 마을의 촌장들이 서로서로 회의를 해서 한 명의 대표를 뽑아 나라를 다스리는 연맹제로 출발을 했습니다. 촌장들은 나라의 힘을 한데 모으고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줄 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됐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한 마을의 촌장은 우물 옆에 있는 숲에서 번쩍이는 빛을 발견했어요.
음.
자세히 보니 우물 옆에 하얀 말이 무릎을 꿇고 앉아 울고 있었어요.
음.
그 모습이 하도 신비로워서 가까이 다가갔더니 이 하얀 말은 이미 하늘로 올라가 버려서 온데간데 없이 자취를 감추어 버렸고 그 자리에는 커다란 알 한 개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이 촌장들이 알에 손을 갖다 대자 껍질이 깨지면서 그 속에서 건장하고 잘생긴 사내 아이가 태어났는데요. 이 촌장들은 아이를 동쪽 개울로 데려가서 목욕을 시켰어요.
그런데 아이의 몸에서 빛이 나더니 모든 새들이 춤을 추고 하늘과 땅이 울리면서 크게 흔들렸어요.
음.
그리고는 해와 달이 더욱더 환하고 밝게 뜨기 시작했는데요. 이것을 본 여섯 촌장들은 아, 하늘이 보내준 아이가 틀림없다라고 하면서 크게 기뻐했고 아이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음.
아이가 태어난 알이 커다란 박처럼 생겼고 세상을 빛으로 환하게 밝혀 다스릴 사람이다 라는 뜻에서 지었다고 하는데요.
음.
알에서 태어나 경주 지방에서 신라를 세운 임금인 이 사람 이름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알 하면 뭐. <laughs>
<laughs> 알에도 여러 분이 있는데 어, 이분도 유명하죠.
네. 가장 대표적인 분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알에서 태어난 하면 가장 대표적인 분, 예, 그분에 대한 얘기 오늘 들려드렸습니다.
네.
샵 이삼공이 건달아, <laughs> 건당 오십 원, 기본자 백 원. 커다란 박처럼 생겼을 정도로 큰 알에서 태어났어요.
어, 네.
예. 빛으로 환하게 밝혀 다스릴 사람이라는 뜻이군요. 어, 이 말이.
음, 네.
음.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여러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 조상이네요. 팔팔오사 번님.
오, 그래요.
<laughs>
네. 어릴 때부터 너무 많이 들었죠. Thank you. 육공이육 님.
매일이 좋은
어, 경주 박물관에서 자세히 봤습니다. 삼이삼이 님.
오.
가끔은 기대해 실망에 빠져버리지만 아직도 잘하는 중일까. 멈춘 것보다야 훨씬 기뻐할 일이지만 아무리 마음을 먹어봐도
아, 이분 이름의 뜻을 아, 이제야 알았다고.
네.
육일구일 번님.
네.
어쩌면 보여진 내 모습이 전부는 아닐까 두려워 스며내
네, 윤하 태양 물고기였고요. 정답은
정답은 박혁거세였습니다.
박혁거세.
네.
이 혁거세의 뜻이
음, 빛으로 환하게 밝혀 다스릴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음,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네.
알에서 태어난 분이 몇 분 계시죠? 하고 쭉 열거해 주셨는데 저도 예, 박혁거세님 빼고는 잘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딱 떠오르는 이름이, 예.
<laughs> 그때 어, 딱 떠오르는 건 가장 대표는 예, 우리 박혁거세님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경주 지방의 신라를 세운 임금 박혁거세 잘 맞춰주셨죠, 여러분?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동화로 한번 가볼게요.
출발할게요.
오늘의 동화 얘기할게. 맞춰봐. 오늘은 백 번째 손님 이야기입니다. 바쁜 점심시간이 끝나고 오후 무렵 행색이 초라한 할머니와 꾀죄죄한 남자아이가 한 국밥집에 들어왔어요. 언뜻 봐도 형편이 무척이나 어려워 보였죠. 국밥 한 그릇에 얼마예요? 국밥 가격을 들은 할머니는 꼬깃꼬깃한 돈을 꺼내어 놓고 한 그릇만 주문했어요. 할머니는 안 먹어? 할미는 지금 속이 안 좋아.
음.
내 걱정 말고 너나 어여 많이 먹어. 할머니는 깍두기 한두 개만 먹고는 허겁지겁 국밥을 먹는 손자를 흐뭇하게 바라봤어요. 이 모습을 본 주인은 할머니에게 국밥 한 그릇을 드리며 말했어요. 아이고 손님 축하드립니다. 오늘 저희 집 백 번째 손님이네요. 저희 가게는 매일 백 번째 손님에게 국밥 한 그릇을 공짜로 드립니다. 정말이요. 우리가 백 번째 손님이라고요. 할머니는 어리둥절했지만 주인의 웃는 얼굴을 보고는 기쁘게 국밥을 먹었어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 할머니와 손자가 다시 찾아왔을 때도 국밥을 한 그릇 더 대접했죠. 허허, 이것이 넝쿨째로 굴러떨어졌네요. 오늘도 백 번째 손님이십니다.
음.
한 달쯤 지났을까? 주인은 우연히 할머니의 손자가 가게 밖에서 웅크리고 앉아 뭔가를 열심히 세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손자는 가게에 손님이 들어올 때마다 돌멩이로 명수를 세었죠.
어.
일흔 하나, 일흔아홉, 아직도 많이 남았네. 손자는 날이 어두워져도 자리를 뜨지 않았어요. 드디어 백 번째 차례가 되었어요. 할머니, 빨리 와요. 우리가 백 번째란 말이야. 손자는 할머니의 손목을 부여잡고 가게에 들어와 말했어요. 우리가 백 번째 맞죠? 오늘이 우리 할머니 생일이거든요. 백 번째 손님에게 주는 공짜 국밥 한 그릇을 할머니에게 양보하고 자신은 아무것도 먹지 않는 손자를 보며 주인과 손님들은 코끝이 찡해졌어요.
음.
주방에서 일하는 아주머니가 보다 못해 손자에게도 국밥 한 그릇을 주자고 했죠. 그러자 주인은 손자를 쳐다보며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아주머니. 저 아이는 지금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른 법을 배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잊지도 않은 백 번째 손님의 국밥 한 그릇이 모두에게 잔잔한 감동과 기쁨을 주었는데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네.
이것이 넝쿨째로 굴러 떨어졌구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속담은요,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우연히 횡재를 하거나 또 큰 성과를 거둔 경우에 쓰는 속담인데요. 여기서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이것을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네.
세상에 손자가 참 먹지 않아도 배부른 법을 배우고 있네요. 야.
음.
자, 감동과 기쁨을 준 백 번째 손님. 이것이 넝쿨째 굴러떨어졌다.
네.
이것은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에요. 아하, 올라옵니까?
아우, 잘 올라오네요. 아우, 그 식당 어딥니까? 아, 제가 돈줄 내러 갈랍니다. <laughs> 오사오오 번님.
<laughs> 아, 따뜻한 이야기로 추위가 녹아요. 삼팔일일 님.
왜 나만 이래 매일 밤 혼자 꼭 반쯤 미친 애처럼 말야. 달이 떠오를 때쯤 I'm faded. 너 하나 때문에 out of my mind. It's time call my girls
아, 이거 전 먹고 싶어요. 이삼구오 님.
음.
on my way. 날 미워할 생각은 없어 you. You can sit with us, I hate you. 너만 생각하면 I'm feeling fake. You can sit with us, I hate you. 왜 모르는 건데 내 맘 같으면 Who do you think you are? You can't sit with us. 너만 생각하면 I'm feeling fake. You can sit with us, I don't get you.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함께하고 있고요. 우리 감동적인 백 번째 손님 얘기 나누고 있었는데, 자, 아, 무안하실 수도 있고 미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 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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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이 <laughs> 넝쿨째 떨어졌어요 하면서, 네, 그 주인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것이 뭔가?
음.
정답은
호박이었습니다.
호박이 넝쿨째 떨어졌다.
네.
네, 그 말 많이 하긴 하죠, 우리.
맞아요.
예, 예. 호박이 정답이었습니다.
음.
많이 맞춰주셨죠?
네, 잘 맞춰줬고 지금 정답이 문제가 아니에요.
음.
너무 감동적이에요 하시면서 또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 그러네요.
네.
감동적인 오늘은 스토리였네요.
음, 네.
하, 정말 할머니와 또 손자의 이 애틋한 사랑 이야기.
그렇죠. 네.
네. 자, 거기다가 주인도 얼마나 또 마음 씀씀이가. 음.
음.
자, 호박 넝쿨째 굴러떨어졌다. 호박이 정답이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디로 갑니까?
재밌는 넌센스 퀴즈 출발할게요. 세 번째 스토리 퀴즈 넌센스 문제입니다. 아라씨, 오늘은요, 소와 관련된 넌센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소, 네.
네, 자, 일단 먼저 몸풀기 문제 나갈게요.
네.
소랑 개랑 지나가다가 서로 부딪혔어요.
음. 음. 소랑 개랑이 부딪혔어요.
네, 요거를 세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소랑 개랑 부딪혔어.
소개팅?
오!
맞아요?
정답! 알고 계셨어요? <laughs> 야, <laughs> 소개, 소개팅!
아니요. 근데 팅이 부딪힌 거랑 무슨 상관이 있지? <laughs> 난 얘기하면서도 이게 맞나?
<laughs>
아, 오, 네.
네, 소개팅이었고요.
<laughs>
자, 이제 몸을 풀었으니까 여러분께서 본격적으로 맞춰주셔야 할 문제 나갑니다.
네.
소가 웃는 소리를 이렇게 말합니다. 소가 웃는 소리 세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보통은 동물들 우는 소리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는데, 예.
에, 웃는 소리.
울음소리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은 웃는 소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 소가 웃는 소리.
음, 웃는 소리.
<laughs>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넌센스니까요. 소개팅만 보세요. 완전 넌센스잖아요, 여러분. 캔, 어떻게, 어떻게 지금 생각나시는 거 있으세요?
어, 웃었어.
아, 웃었어. 아유, 이거 레벨 영 단계입니다. 사구일육 님. 어, 그래요?
모든 게 그대를 우울하게 만들어
소마일 아닌가요?
<laughs> 재밌다.
<laughs>
소마일.
불러보게. 아직은 가슴에 불꽃이 남은 그대여, 지지 말고 싸워 주게. 라라라라 후회는 저 하늘에 날리고 라라라라라라라 친구여 새롭게 태어나게. 비굴한 인생은 그대에게는 어울리지 않는다네. 당당히 고개를 들게 친구야, 지금이 시작이라네. 라라라라 마음에 가득히
네, 자우림 하하하 송이었고요.
네.
아, 사삼육구 님, 넌센스에 아주 약한데 진짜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오, 네.
하우스?
하우스.
아, 진짜 곰곰이 생각하셨어요.
아. <laughs>
네. <laughs> 어, 소가 비웃음 소리는 알아요. 하시면서 이삼삼육 님.
아, 이거 너무 웃겨.
비, 소의 비웃음.
우. <laughs>
<laughs> 이게 재밌네. 이게 우, 어, 소의 비웃음.
그러니까요.
네.
아.
저는 넌센스 아재 퀴즈에 정말 약하지만요. 이 정도 맞출 수 있어요.
네.
하시면서 오, 맞춰주셨습니다. 네.
음.
자, 소가 웃는 소리 소확행? <laughs>
아, 이게 영 단계라고요? 저한테는 어려운데요? 칠사일공 번님.
아, 음, 정답이 뭡니까?
우하하 였습니다. <laughs> 우하하.
우하하. 예. 하하송도 들려드렸잖아요, 여러분. 예.
우. <laughs>
<laughs> 우하하가 정답이었어요.
네.
예. 넌센스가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사삼육구 님 실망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예.
네.
하다 보면 또 예.
늡니다. <laughs> 맞습니다.
맞춰줍니다. 예. 아유, 그냥 맞춰준다 내가 이러면서 점점점 그쪽에 회로를 돌리면 되거든요.
네. 네.
처음에 이제 그쪽 회로를 안 돌리셨던 분들은 이 넌센스 회로를 돌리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음. 그쵸.
예. 저도 많이 늘었거든요. 예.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진지하게 우리 어원이죠.
네. 출발해 볼게요. 마지막 문제, 우리말 어원에 관한 퀴즈입니다. 옛날 동네에 있는 슈퍼에 단골 손님이 출근 도장을 오늘도 찍었습니다. 그런데 손님이 왔는데도 주인은 별로 반갑지 않은 표정인데요.
음.
알고 보니까 자주자주 외상을 이렇게 하는 손님이었던 겁니다.
아.
이에 맞서는 주인의 반격이 있었어요. 외상 사절인데요.
음.
단골 손님이 말합니다. 아이, 왜 그래? 우리 사이에 좀 달아나. 이렇게 값을 나중에 치르기로 하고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을 외상이라고 하죠. 예전에는 가게마다 외상 장부가 있을 정도로 외상을 이렇게 하는 일이 흔했는데 요즘에는 카드 사용이 생활화되어 있어서 외상을 이것 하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음.
그런데 외상을 할 때 주로 외상을 띄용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건 왜 그런 걸까요?
이 말은요, 천구백 년대 초 서울의 선술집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네.
선술집에 자주 드나드는 단골 손님들은 잔술을 외상으로 마시곤 했다는데요.
음.
하지만 당시에 선술집 주인들은 주로 글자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외상 장부에 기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벽에다가 이 외상 손님이 마신 술잔의 수만큼 작대기로 이렇게 표시하는 것이었는데요.
아. 네. 음. 아.
그런데 말이죠. 작대기로 이렇게만 되어 있으면 과연 누가 얼마나 마셨는지 헷갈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선술집 주인들은 외상술을 먹는 손님의 특징을 벽에다가 그렸다고 합니다.
음.
가령 코가 큰 사람은 코를 그려놓고 얼굴에 사마귀가 있는 사람은 점을 찍어놨죠.
아.
그런 다음에 외상술의 잔수대로 작대기로 이렇게 했는데요. 그 뒤부터 외상에는 이 표현을 자주 붙여 쓰게 됐다고 합니다. 외상을 이것 다. 이 말은요, 값을 나중에 치르기로 하고 물건을 사고 파는 일을 뜻하는 말인데요. 천구백 년대 초 선술집에서 외상술을 팔고 벽에 마신 잔수대로 작대기로 이 표시를 하는 것에서 유래됐습니다. 이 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선술집의 외상을 마실 때, 예.
네.
그때 이제 표기는 해야 되고 글은 잘 모르시니까 어, 벽에다가 장부를 만들었네요.
음. 벽에다가. 그러네요.
<laughs>
<laughs>
이게 그러니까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요즘 일러스트레이트처럼 그림도 있고 어, 요, 요, 요것도 있고 뭐 이렇게 <laughs> 표시도 있고.
맞아, 맞아. 뭔가 그려가지고. <laughs> 네. <laughs>
예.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그래서 외상을 띠영다 이렇게 하는구나.
아, 맞아요.
외상을 음, 음, 다.
음.
네. 보통 그 달아놔라는 얘기도 하잖아요.
어, 맞아요. 외상 달다.
예, 예. 어, 달다라고도 하는데 달다 말고 또 하나의 표현이 있습니다.
어. 음. 맞습니다.
달다도 그럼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긴 하다.
음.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음. 아하, 네, 여러분 지금 어, 어, 올라오고 있어요.
음. 어, 맞아요.
천천히 올라오고 있긴 한데 예, 빨리 올라오진 않습니다. 요즘은 뭐 외상이 예전처럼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그쵸. 거의 외상하는 경우가 드물죠.
그쵸. 그래서 이제 잘 모를 수 있어요.
예.
우리는 좀 익숙하지가 않고.
음. 네.
어, 재밌어요. 유래가 오랜만에 생각났어요. 육일구일 님. 그쵸.
<laughs> 맞아요.
오랜만에 생각이 났어요. 어, 진짜 나중에는 애들은 이걸 잘 모르겠다.
그쵸.
우리는 그나마 그래도 알고는 있지만.
외상, 외상이 뭐야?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넌 나고 난 너야. 난 너고 넌 나야.
아, 그러고 보니까 카드도, 어, 카드도 이 동사구나.
아, 그러네요. 네.
카드를 다, 예.
네.
너야. 그래 너무 좋아. 오그라든다는 말은 누가 만든 걸까? Girl, 뺨 한 대만 때려줘. 며칠 사이 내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전혀 친번호 지우고 힙합만 듣던 yeah. 난 어쿠스틱해졌어. Tell me what you want from me. 가장 예쁠 나이에 실컷 사랑해봐야 돼. 네 사연.
지코 너는 나, 나는 너였습니다.
네.
자, 외상을 어떻게 하나요?
외상을 긋다 였습니다.
긋다가 정답이었습니다.
에, 작대기로 긋다.
어, 벽에다가 작대기로 그어서 그래서 외상을 긋다.
에.
이렇게 나온 말이었군요.
맞습니다.
신기한 거는 또 이 단어들이 사라지고 있는 거구나 생각하니까 또, 또 신기하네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우리에겐 진짜 익숙한 단어인데 외상을 긋다 이거 뭐 많이 들었는데.
예. 어릴 때, 응.
예.
어, 외상 좀 긁어. <laughs> 긁어놔.
<laughs> 카드를 긋다.
<laughs>
어, 외, 외상을 긋다.
네.
예. 자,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선물 받으실 분들은요.
삼팔팔삼 번님, 공이공오 번님, 삼일팔사 번님, 일일이 번님 축하드립니다.
음. 축하드립니다. 유민 씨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한 가지 참고하실 만한 정보 있어서 저도 이거 알려드리고 저도 인사드릴게요. 이번 달부터 부산 광안대교 스마트 톨링 시스템이 시행됐어요. 스마트 톨링 시스템은 차량 번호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통행요금을 부과하는 것입니다. 기존 하이패스 단말기 이용 차량은 그대로 이용할 수 있고요. 단말기 미부착 차량은 결제수단 사전 등록과 자진 납부 방식 중 선택해서 통행료를 낼 수 있는데 다자녀 가정 차량, 두리발 등 요금 면제 대상 차량은 자동으로 면제 처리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부산시설공단 광안대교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자, 저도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성 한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고요. 날씨 춥고 내일도 춥다고 하니까 정말 따뜻하게 보내기에요. Kiss of Life 이글루 들으면서 인사드려요.
Yeah. When I dress, I don't think so much. I could be the gold, I don't need too much. I'ma set a goal, I'ma eat that lunch. Baby, so cold, get the ice cream truck.
아, 찌리찌리끼리끼리 놀아볼까? Kitty kitty, yeah, we gotta run this town. Hitting me up, cause I got what they like. Baby got no chance, better hit that dance.
Mm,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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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there. 고민하지 마. Uh, nah, 나 I'll be there 망설이지 마.
But you don't know about me. Yeah, yeah, you gon' know about me, boy.
아름다운 별들이 빛나는 밤이야. Mm, what you say? 끝없는 가지. You know it's on me. Got that mm, what you say? Are you ready? Set, turn on the lights.